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왕자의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은 제가 했는데요. 음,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네, 이거 해본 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코로나 사태고 또 밖에 많이 못 돌아다니니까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음, 제가 일단 전투를 치러보고 싶은데 광고에서는 겁나 많이 나왔거든요, 전투하는 거. 아, 그, 하는 게 많이 나왔는데, 전투하는 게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하는지 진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시는 분들한테 댓글 한번, 아, 네, 아시는 분들은, 네, 댓글 달아주시면 대단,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일단 제가 오늘 해볼 콘텐츠는 보상받기입니다. 여기를 제가 어제 다운로드 했는데요. 어, 어, 네네. 그, 어제 다운로드 했는데, 어, 설명을 진짜 많이 하고요. 그, 약간 리뷰 보니까 돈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I'm Lord of Winterfell while my father is away.
오, 멋있는데요, 이거? 롭 스타크. 야, 이거 굉장히 멋있습니다.
You've probably heard my music before.
로나라리, 음, 시에라 툴리,
I will not disappoint you.
Honor and duty.
본부가 로스몬드. 일점만에서 이 캐릭터가 더 나아요. 자, 지금 밖에 동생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예, 소리가 좀 들려도, 음, 뭐, 양해 부탁드립니다.
Enemies are everywhere.
소리가 좀 들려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제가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이게 그 보상 받는 거. 지금부터 보상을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I'm Lord of Winterfell while my father is
이거 보상이 아니고요. 보상일 수도 있으니까. 자, 모두 수령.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느낌표가 떴죠? 방치 안 되네. 이동. 아우, 지금 밖에 지금 동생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했죠? 어, 지금 제 친구하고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제 친구의 실명이 공개가 됐어요. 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실명 공개하면 안 되는데 제발 안 들렸으면 했네요. 여러분들이 꼭 들으려고 하시면은 자, 다 제가 다, 네, 알아요. 일부러 찾아내려고 댓글로 달거나 아니면 열심히, 네, 찾는 행위, 이런 것들은 전혀 하지 말아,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뭘 받아야 되는지 몰라가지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